아멘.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무렵에 늙은 예언자가 베델에 살고 있었다. 그의 아들들 가운데 하나가 와서 그날 베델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한 일과 그가 왕에게 말한 내용을 모두 아버지에게 말하였다. 그러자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그가 어느 길로 돌아갔느냐 하고 물었다. 그의 아들들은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이 돌아간 길을 말하였다. 그 말을 듣고서 그들의 아버지는 곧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타고 갈 나귀에 안장을 얹어 다오. 그들이 아버지가 타고 갈 나귀에 안장을 얹으니 그는 나귀를 타고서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아갔다. 마침내 그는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고 물었다. 그대가 유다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이요? 그러자 그가 대답하였다. 그렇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였다. 함께 우리 집으로 가서 무엇을 좀 잡수시고 가시지요. 하나님의 사람은 대답하였다. 나는 노인 어른과 함께 돌아가서 노인 어른의 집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또 이곳에서는 누구와 함께 밥을 먹어도 안 되고 물을 마셔도 안 됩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명하시기를 여기에서는 밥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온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나도 그대와 같은 예언자요. 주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대를 내 집으로 데리고 가서 밥도 대접하고 마실 물도 대접하라고 하셨소. 그런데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이 늙은 예언자와 함께 가서 그의 집에서 밥을 먹고 물도 마셨다. 아멘. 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주를 잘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열왕기상 13장 11절에서 19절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가정과 목장 연합교회 공동체에 주시는 음성을 듣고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열왕기상 13장 말씀은 어제 그리고 오늘 내일까지 이어지는 말씀이고 또 함께 주일에 묵상하게 될 겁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하나님의 사람이 나옵니다. 어제도 마찬가지였고요. 또 내일 읽을 말씀 오늘도 같이 좀 다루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13장 전체에 제가 세어보니까 20번이 넘게 언급됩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하나님의 사람이 나와요. 이 하나님의 사람이 누구일까요? 이름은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왜 그가 하나님의 사람일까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입니다. 원래 남쪽 유다에서 예언을 하고 선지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인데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 특별히 어디로요? 베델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었어요. 무슨 말씀 전했습니까? 자기 마음대로 절기를 만들고 제사 드리는 제단을 쌓고 제사장을 임명해서 자기 방식의 예배를 드리는 이스라엘, 북쪽 이스라엘의 왕인 여로보암에게 지금 이 당신이 만든 제단은 거짓되고 가짜 제단이다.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그 제단을 죄로 만들어 버릴 것이다 라는 경고의 말씀을 외칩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앞에서 그 말씀을 외쳤어요. 그리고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냥 다시 집으로 돌아갑니다. 처음에 여로보암은 그 하나님의 사람의 외치는 말을 싫어했죠. 저자를 잡아라 라고 하다가 손이 마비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해달라고 하니까 하나님의 사람이 기도하니까 손이 회복되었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으로 초대해서 식사도 하고 선물도 주려고 하니까 이 하나님의 사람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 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를 이곳에서 밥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집으로 돌아갈 때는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돌아가라고 했습니다. 왕이 그렇게 권해도 거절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자, 오늘 11절 말씀에 그 무렵에 언제냐면 이 하나님의 사람이 자신의 사명을 다 완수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집으로 돌아갈 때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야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라고 했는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밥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로 가라 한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면 그들과 전혀 교류하지 말라는 거예요. 섞이지도 말고 대화도 하지 말고 왔던 길이 아닌 다른 길, 새로운 길을 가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죄를 깨닫고 아, 우리가 지금 잘못하고 있구나를 깨닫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 무렵에 늙은 예언자가 베델에 살고 있었는데 그 아들들 가운데 하나가 와서 그날 베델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한 일을 전해줍니다. 무슨 일이에요? 왕이 제사를 자기 마음대로 드리려고 할 때에 하나님의 사람이 와서 안 된다. 그 제단이 잘못된 것이다. 하나님이 징표를 보여주시죠. 제단이 갈라지고 재가 됨으로 아, 이것은 잘못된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 있었던 일을 다 아버지에게 얘기하니까 그 나이 많은 예언자가 그러면 그 사람이 어느 길로 돌아가느냐? 네, 어떤 길로 갑니다 라고 얘기하니까 당장 내가 나귀를 타고 갈 수 있도록 채비를 차려라. 나귀를 타고 그 하나님의 사람을 뒤쫓아갑니다. 그리고 만났어요. 만나서 당신이 유다에서 본 하나님의 사람이요 라고 물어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럼 함께 우리 집에 가서 식사하십시다. 피곤하시고 배도 고플 텐데 뭐 좀 먹고 가시면 어떻겠습니까? 라고 권합니다. 그때 하나님 사람이 얘기하죠. 안 됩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서는 누구와도 밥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미 저는 임금님 여로보암 왕이 저에게 같이 가서 밥을 먹자 해도 거절하고 가는 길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밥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되돌아갈 때에 다른 길로 가라고 했습니다. 이 세 가지를 말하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밥도 먹지 마라, 물도 마시지 마라, 다른 길로 돌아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을 보면 이 하나님의 사람은 심지가 견고한 것 같아요. 왕이 요청해도 거절했습니다. 이 나이 많은 예언자가 요청해도 거절했어요. 굉장히 잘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잘하는 모습이 끝까지 가야 돼요. 이 늙은 나이 많은 예언자가 이 하나님의 사람을 자기 집에 데려가려고 거짓말을 합니다. 뭐라고 거짓말하냐면 나도 당신과 같은 예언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천사를 보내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람을 꼭 우리 집에 데려가서 밥을 먹고 물도 마시고 그렇게 대접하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의 말씀에 보면 그런데 그것은 거짓말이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언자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그럼 이 예언자가 예언자가 맞을까요? 우리가 추측하건대 이 예언자는 전에 예언자였던 것 같아요. 베델에 살고 있다 했습니다. 베델이 어떤 곳입니까? 여로보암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제단을 만들고 우상 숭배가 행해지던 곳이에요. 그 전에 경건한 예언자들, 제사장들은 북쪽 여로보암이 생기면서 다 남쪽으로 예루살렘으로 내려갔어요. 무슨 말입니까? 신앙이 있는 분들, 경건한 분들, 아, 이곳에 있으면 믿음을 지킬 수 없겠다 싶어가지고 다 내려갔어요. 근데 이분은 가지 않았습니다. 그 말은 무엇입니까? 현실과 상황에 타협하면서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전에 예언자였지만 또 다른 자기의 말을 통해서 자기에게 유익이 되는 걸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을 데려와서 자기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까지 서슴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게 오늘날 이 시대의 영적인 모습이에요. 예언자가 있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하셨다고 하지만, 제사를 드리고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이 베델 참 의미가 있는 곳이거든요. 이 베델에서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 주셨고, 이 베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단을 쌓고, 그런데 지금은 그 영적인 의미가 있는 곳에서 잘못된 제사가 행해지고 가짜 예언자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다 하면서 거짓말을 행하는 오늘날 우리 시대의 영적인 모습이에요. 이렇게 깜깜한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이 말씀을 전하고 가는데, 우리가 이 깜깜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가 있습니다. 어떤 지혜가 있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분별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분별의 능력. 무엇이 진짜인지, 무엇이 가짜인지, 무엇이 참말인지 거짓말인지, 하나님의 말씀인지 거짓 예언자의 말인지 사람의 말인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누군가 말하면 그 얘기를 다 들어보면 아, 저 사람이 진짜를 말하는구나, 거짓말로 말하는구나 알 수 있습니까? 잘 몰라요, 그렇죠? 우리는 선입견이 있잖아요. 아주 잘생기고 멋지고 옷 잘 차려입고 말을 잘해요. 그럼 그 말이 사실로 들려요. 근데 좀 허름하고 말도 좀 어눌하고 자꾸만 틀리고 그럼 말하면 진짜인데도 가짜처럼 들려요. 그리고 또 무슨 말이냐면 나하고 친한 사람이 있어요. 나하고 관계가 좋아요. 저 사람이 나하고 잘 지내고 나에게 잘 대해줘요. 그럼 그 말을 그분이 얘기하면 진짜처럼 들려요.
그런데 나하고 좀 관계가 안 틀어졌어요. 날 좀 평소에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얘기하면 진짜인데도 가짜처럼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소위 말하는 사기당할 때 어떻게 당합니까? 그분이 옷 잘 차려입고 멋지게 해가지고 단박에 뭐 하세요 라고 얘기 안 합니다. 그렇죠? 어떻게 얘기합니까? 처음에 관계를 잘 맺어요. 좋은 것도 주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어려운 일 있을 때 도와주고, 아, 이 사람 나한테 참 호감이 있구나, 이 사람 잘하는구나, 착한 사람이구나 라고 이제 신뢰가 쌓였을 때에 그때 사실은 내가 지금 급한 돈이 필요한데, 아니면 여기 투자하면 성공할 수 있는데, 그렇게 마음을 뺏어가는 거예요. 이단들도 그렇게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단들 얘기 들으면 얼토당토 않은 얘기예요. 그럴 수가 있나? 아니다. 근데 그분들이 그 얘기하기 전에 관계를 맺잖아요. 잘 도와주고 또 어려울 때 힘이 되어주고 위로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친해진 뒤에 우리 성경 공부하고 한 데가 있는데 가보자. 같이 기도받으러 가보자. 힘든데 이렇게 하면 된다. 그래 마음을 빼앗기는 겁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게요, 시간이 지나갈수록 분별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아, 이것은 아니다. 잘못된 것이다. 거짓말이다. 오늘 성경의 말씀에 보니까 그런데 그것은 거짓말이었다. 성경 말하는 거예요. 거짓말이었다. 근데 분별력이 없어지면 하나님의 사람도 어떻게 해요? 마지막 19절 말씀 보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사람은 이 늙은 예언자와 함께 가서 그의 집에서 밥을 먹고 물도 마셨다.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데 거짓말이 아닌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진짜인 것처럼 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사람도 넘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도 넘어갔다면 우리도 이 거짓말에 넘어갈 수 있는 겁니다. 분별의 능력이 필요한 거예요. 사단은 거짓말의 명수예요. 아담과 하와를 유혹할 때에 거짓말로 속이잖아요. 이거 먹어봐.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이 거짓말인데 그 거짓말이 넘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세상의 거짓말에 넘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분별력을 키워야 되는 거예요. 항상 기도할 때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셔서 참과 거짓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 하나님의 말씀과 세상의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십시오라고 해야 됩니다. 근데 그 능력이 갑자기 하늘에서부터 확 올까요? 어느 날 갑자기 눈을 떴는데 모든 게 다 보여. 듣는 데 다 참말만 들릴까? 그게 아니에요. 똑같아요. 성령의 지혜를 주셔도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리지 않으면 나도 모르게 거짓말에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깨어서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렴풋이 있다가 희미하게 있다가 흐리멍텅하게 있다가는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중요합니다. 기도가 중요한 거예요. 말씀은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뜻을 내 마음에 담아두는 거예요. 그래서 누군가 말할 때에, 누가 들을 때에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인가? 내 마음속에 담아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비춰보는 거죠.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이 어두운 세상에서 무엇이 하나님이 원하는 길인지를 비출 수 있는 빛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무장하는 게 중요합니다. 조금 더 묵상하면요. 자, 이래서 이 하나님의 사람이 어떻게 됐을까요? 그 예언자의 집에 가서 밥도 먹고 물도 마셔요. 대접을 잘 받아요. 굉장히 좋았을 것 같아요. 왜요? 아무것도 못 먹고 먼 길을 왔다가 바로 내려가거든요. 배도 고프고 피곤한데. 그리고 그 하나님 집에서 이제 있다가 집에 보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내일 함께 묵상 말씀인데 말씀을 드린다면 사자가 나타나서 그 하나님의 사람을 물어서 죽여버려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곳에서 밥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고 왜? 빨리 집으로 가라고 했는데 쏘가서 밥을 먹었어요. 이 하나님 사람은 속았는데 어쩔 수 없었는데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전해 듣고 이 늙은 나이 많은 예언자가 그 하나님 사람 죽은 곳에 가요. 가보니까 그 사람을 물어 죽었던 사자가 그 사람의 시체 옆에 그대로 있어요. 타고 가던 나귀도 그대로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사자와 나귀가 이 하나님의 사람의 죽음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평소 같으면 사자가 나귀를 잡아먹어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 갈 길을 가버려야 되는데 이 하나님의 사람만 죽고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걸 보고 이 나이 많은 예언자가 아, 이분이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었구나를 깨닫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체를 가지고 와서 자기의 가문의 무덤에 장사를 지내주고 슬퍼하면서 울고 아들들에게 유언을 하기로 내가 죽으면 이 하나님의 사람의 시체 무덤 옆에 나도 안치해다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이야기가 보면 참 특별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실수로 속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어요. 거기에 대한 벌을 받아요. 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하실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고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의 방법대로 살고 있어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징계를 받고 심판을 받는다는 겁니다. 말씀 그대로 성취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길을 떠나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적용한다면 우리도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보낸 사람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은 깨어 있어야 돼요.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거짓에 속아 넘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사명을 감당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가 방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분이 하나님 사람이 언제 속아 넘어갔을까요? 대단한 분이에요. 임금님이 요청해도 안 됩니다 라고 딱 단호하게 거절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나이 많은 예언자가 와서 하나님의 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라고 거짓말할 때 넘어가는 거예요. 사단이 이렇게 우리를 넘어뜨리는 겁니다. 하와를 유혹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먹이면서, 예수님을 유혹할 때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먹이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이랬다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분별력이 필요하고요. 또 두 번째 우리에게 기억할 것은요, 방심하면 안 돼요. 왜 방심합니까? 다 이루었고 잘했다 할 때에 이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의 사명을 다 완수하고 왕의 요청도 거절하고 제 집으로 가는 길이에요. 스스로 좀 뿌듯했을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성공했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임금님이 나에게 요구해도 나는 임금님의 말씀도 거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켰어. 그리고 이 예언자가 얘기할 때에 이 예언자에게도 안 됩니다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스스로 뿌듯하면서 내가 이제 잘 됐어. 어떻게 보면 사명 완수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안도의 한숨을 쉬는 그때에 이 사단이 탁 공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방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번에 아시안게임 때 롤러스케이트 계주하다가 금메달 들어오는데 딱 들어오면 되는데 들어오기 일보 직전에 금메달 땄다고 와 하다가 뒤에서 달려오던 그 대만 선수가 발을 탁 내밀어 가지고 0.01초 차이로 금메달을 잃어버렸어요. 이게 방심하는 겁니다. 다 왔어, 다 했어, 수고했어, 이제 끝났어. 근데 이제 끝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결승선을 넘어야 되는데 이 예언자도 마찬가지, 이 하나님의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가고 있는 길이, 집에 가고 있는 길이에요. 아, 이제 다 했어. 방심할 때에 사단이 탁 공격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고 사역 감당할 때에 아, 성공한 것 같아, 잘한 것 같아, 이제 이쯤이면 된 것 같아, 그때 탁 공격하는 거야. 그때 넘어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끝까지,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끝까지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 붙들어야 되는 거야. 이걸 말씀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요, 솔로몬도 그렇고 여로보암도 마찬가지고 시작은 왕이 되었어요. 잘할 것 같았어요. 잘했어요. 근데 마지막에 결승선을 넘어야 되는 그 시점에서 방심해가지고 우상숭배하고 하나님 말씀이 아닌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자기 뜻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여러분들 지금 잘하고 계십니까? 더 힘을 내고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되고요. 이제 열심히 달려가고 이제 마무리할 시점입니까? 방심하면 안 돼요. 방심하지 말고 하나님께 주시는 그 분별의 능력을 가지고 끝까지 순종하는, 중간에 멈추지도 말고 다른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도 말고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열심히 사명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그리고 다음 세대 여러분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깨어 있어야 됩니다. 왜? 이 세상이 너무 어두워요. 세상의 유혹과 시험과 공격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깨어 있는 우리 되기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축복할 때에 하나님 분별의 능력을 주시고 순종의 마음을 주십시오. 그리고 끝까지 방심하지 말고 사명 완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라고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가정에서 기도하는 분들, 또 현장에서 기도하는 분들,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가정, 가족들 위해서 작은 유혹도 조심하면서 분별의 능력 가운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축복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녀들 앞자리 나와주시면 제가 축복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음 새벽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 우리 가정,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누리고 지혜를 갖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영적 수준, 영적 상황이 어두운 시대의 상황 가운데 그 세상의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우리를 미혹하고 우리를 유혹하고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말씀 가운데 굳게 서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넘어지지 않도록 분별의 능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정신 차리면서 무엇이 하나님 말씀인지 무엇이 참인지 거짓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능력 주시고 또 깨어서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순종의 마음으로 끝까지 순종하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방심하면 안 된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중간 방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끝까지 사명의 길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말에 기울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다른 사람들의 말에 기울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면 끝까지 그 말씀 붙들고 나가게 하시고 중간에 포기하거나 멈추거나 머무르지 않게 하여 주시고 차근차근 하나님 앞에 주시는 은혜 가운데 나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 베풀으신 건 감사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분별의 능력과 순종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어떤 작은 유혹과 미혹에도 넘어지지 않는 그런 담대함을 주시고 그런 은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는 우리 일신 가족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말씀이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깨어 기도하는 말씀으로 무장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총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우리 모든 가족들, 우리 모든 가정들, 우리 모든 목장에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연합교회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말씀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이 일을 위해서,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일상 가운데 훈련하며 연습하며 우리의 모든 과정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의 외침이 있는 그곳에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시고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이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현장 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이 기적으로 나타나는 현장이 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심이 있습니다.